생활 인식 확, 아, 모르겠어.
오빠 너무 아련해서 웃음 터지고 있어.
<laughs> 나 무서워, 나 울 것 같아.
건강과 친환경을 모두 챙길 수 있는 그런 활동이었습니다. <laughs> 일석이조 빼니까.
안녕하세요. 샤드 8기 허지원.
박나경입니다.
김남훈.
홍시연입니다.
박지원.
홍근영입니다.
샤롯데 에코드리머즈는 롯데백화점과 환경재단의 환경 캠페인을 직접 체험하고
컨텐츠로 제작하여 홍보하는 활동입니다.
저는 직접 실천한 환경보호 활동들을 카드뉴스나 영상 콘텐츠로 제작하여 SNS를 통해 사람들에게 지구를 지키는 보다 더 쉬운 방법을 알리고자 노력했습니다.
저는 롯데백화점에서 진행했던 zero waste class에 참가했는데요. 버려지는 커피박으로 만든 천연 방향제와 천연 수세미를 사용하며 일상 속에서 친환경을 실천하였습니다.
샤드 8기가 다 함께 양양 서피비치에 가서 beachcombing을 했었는데요. 해변에 버려진 쓰레기들도 줍고 바다를 지키는 뜻깊은 활동이었습니다.
리얼스마켓은 휴가철 해양 쓰레기 문제와 친환경 생활에 대한 인식 확산을 위해 기획된 beachcombing 캠페인입니다.
비치코밍을 통해 환경도 지키고 소중한 사람들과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는 일석이조의 경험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참여해보시길 바랍니다.
처음으로 beachcombing도 해보고 zero waste shop도 가보고 비건 식당도 가봤습니다. 이런 친환경과 관련한 시도들을 샤드와 함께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샤드 활동을 통해 일상 속에서 환경 전문가가 될 수 있었습니다. 환경을 지키고자 했던 막연한 마음을 실행시켜 줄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환경을 지키고자 하는 마음을 가진 대학생분들에게 샤드를 추천합니다.
팀원들과 열심히 기획한 환경 캠페인이 감사하게도 우수 기획안으로 선정되어 롯데백화점의 환경 캠페인으로 실현될 수 있었는데요. 대학생으로서 정말 뜻깊은 경험이었습니다. 다양한 분야를 공부하는 팀원들을 만나 시각이나 세상을 바라보는 가치관을 넓힐 수 있었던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소중한 인연을 만날 수 있었고 제 진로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었기에 대학생 여러분들께 샤드 활동을 꼭 추천드립니다.
그동안 컨텐츠를 제작해볼 수 있는 기회가 없었는데 샤드를 통해 카드뉴스와 영상을 제작하며 새로운 분야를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 좋았습니다.
샤드 활동을 하면서 환경에 대한 콘텐츠도 만들고 캠페인도 기획하면서 환경과 정말 친해질 수 있었는데요. 환경과 가까워지고 싶은 분들께 추천합니다.
샤드 모집이 시작되었습니다.
모집과 관련된 내용은
환경재단 공식 홈페이지 혹은
샤롯데 에코 드리머즈 인스타그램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와!
Strolling about while here in the pie.